천팔백팔십이 년 조선의 쇄국 정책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장로교 선교사 호레이스 언더우드와 감리교 선교사 헨리 아펜젤러가 조선의 역사에 첫발을 내딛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종교인이 아니었습니다. 의료, 교육, 문화 전반에 걸쳐 조선 사회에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의료기술이 열악했던 조선에서 그들은 의료 선교를 통해 최초의 서양식 병원을 세웠으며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했고 그것이 주님의 마음임을 전했습니다. 교육의 영역에서도 그들은 혁신적이었습니다. 특히 여성 교육에 큰 관심을 가졌는데 이는 당시 유교 사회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혁명적인 시도였습니다. 파란 눈의 선교사들은 단순히 종교를 전파하는 것을 넘어 조선 사회의 근대화와 개혁의 촉매제 역할을 했습니다. 조선 사회는 새로운 희망과 가능성의 문이 열렸습니다. 역사는 그들을 단순한 외국인 선교사가 아니라 조선의 변화와 근대화를 함께 이끈 동반자로 기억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다시 이 나라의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의견과 잘못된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복음을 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